적은 거
진짜
엄청 엄청 찾아보더라고요. 근데 없었어.
좀 타고나야 돼.
아,
치과는 확실히 좀 그게 있어.
아 이빨도 씨 안 되는데.
그러니까 원래 그 약간 유전 있잖아요. 뭐 당뇨나 뭐 그런 것처럼 치아도 보면 있어.
응, 응. 그러니까.
난 부모님도 임플란트 하시고 했거든.
어,
한두 개씩은.
어. 어떻게 어떻게 안 썩지? 내 이빨? 저희 조회수가 오백, 칠백 막 나오던데요? 아, 삼백, 이백은 기본이던데? 봤어요? 장난 아니에요. 응? 우리 한 오백 명씩 봐요, 하루에. 지금 파동력이 되게 좋아. 어떻게 해요? 이게 꾸준한 게 진짜 주 여기서 띄워주는 것 같아. 그 맨날 올리는 게
아니 그러니까 유- 네?
띄워주는 거야.
유튜브 측에서도 우리 빨리 이거 그만두게 해가지고 저장 공간 없애려고 열 개 성공시키려고.
응. 아니거든요. 잘 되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
지금 도와주는 사람, 저 큰 대기업이 우리를 도와주고 있잖아요.
지금 지금 메모리 딸려가지고
아, 무슨 메모리가 딸린다 그래요.
<laughs> 하드디스크 다 찼다고 지금 유튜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유튜브가 어디 건지 알아요?
구글.
오,
아니 그건 너무하잖아.
구글이 전 세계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큰 거 알아요?
제일 오 그래서 제일 큰 데이터베이스 센터를 가지고 있겠구만.
몰랐죠? 응. 그럼요. 구글이 전 세계에서 시가총액 일 등 아니에요. 몰랐죠?
몰랐어요.
그런 회사가 우리 데이터한테 밀어주고 있다고요.
민다니까 진짜. <laughs> 밀어버린다니까. 아니 조회수가 오백인데 평균 시청 시간이 이십칠 초라니까 오 분짜리 영상에.
아우씨. 그럼 우리가 잘못하는 거고, 유튜브가 밀어주는 건 확실하고.
아, 도와주는 건 도와주는데 우리가 받아먹을 그게 아니구나.
그죠. 오백 명, 칠백 명씩 들어오는데 구독자가, 구독자가 사십 명이면 우리가,
육십 초씩 오 분이 삼백 분, 삼백 초. 삼백 초 중에 이십칠 초 보네.
우리가 지금 보시는 분들의 만족을 못 시키고 있다는 거죠. 그죠? 우리 만족을 시키려면 방법이 없어요. 열 개 하는 수밖에 다른 방법이 없어. 우리는 뭔가 다른 걸 할 수 없어. 지금 편집을 할 수 없어. 우리는 성공을 해야 돼. 그죠?
아, 빨리 독서편 하고 싶다.
독서는 이거 없이 열 개 딱 하고 시작해야죠.
딱. 아무,
이거 하는데 십 초밖에 안 걸려. 일 초, 이 초, 삼 초, 십 초 딱 하고 독서를 하는 거지.
뭔 소리예요.
네?
이렇게 하면 끝인 거예요, 턱걸이는. 딱 와서 아메리카노 하면서 이제 에이에스엠알도 곁들이는 거죠. 책 소, 넘기는 소리랑 하랑 그 얼음 부딪히는 소리 찰랑 찰랑찰랑 딱 하면 꼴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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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만약에 그거 다 하잖아요? 이거, 이거 열 개 끝나고 그거 하잖아요? 백 퍼센트 천 명 넘게 올 것 같아요. 한 개당. 하루. 그죠? 볼 것 같아요. 그거 켜놓고 책을 보는 거죠.
천 명은 천 명인데 일단은 천일은 넘길 것 같아요, 열 개.
아니에요. 나 이번 연도에 끝낼 거예요.
어, 흔들지 마요. 무너져.
이게 반동을 쓰는지 안 쓰는지도 알려준다. 어? 너무 좋죠. 반동 쓰면 얘가 흔들리는 거예요.
그냥 집안이 약한 거예요.
반동 쓰는 거예요.
살살하라고. 내가 쓰지 말고 살살 하라고 그러면 나 무너질까봐 무서워 진짜. 나무 점점 파이는 것 같아.
아니에요. 왜 그랬어요?
아, 저거 사진 찍어놨어야 되는데.
무슨 파이야, 파이기는.
점점
진짜 파이네. 예?
무슨 파이? 애플파이? 초코파이? 맛있는데?
과장파이. 하.
밴드가 슬슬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
아니, 진짜 오백 명이라는 게 엄청 큰 숫자잖아요. 그거 보게 하기가 힘들거든요. 누가 찾아와서 오백 명이 보냐고. 그 말이 안 되는 숫자거든요. 오백 명이 본다는 게.
여섯!
어?
아이고!
오백 명이 본다는 게 진짜 말이 안 돼요. 그거는 우리 영상을 존나 봤으니까요.
아! 아!
좀, 아, 무게를 누르지 마요.
아! 아!
어? 살살 해봐.
아, 너무 힘들어. 아, 눈물 나. 아.
진짜 대박이다 이거. 우리가 하루에 아무리 많은 사람을 만나도 오십 명 이상 만나기가 힘들어요. 근데 우리를 오백 명이 봐준다고.
저 만나는데 버스에서. 다행히 찌진 않았구만. 그 와중에 그게 다행이야, 안 찌는 게. 지금 위험해.
빼야죠. 빼야죠, 빼야죠.
빼는 거는 빼는 거는 빼는 건데 일단 안 찌는 게 중요해.
아, 어디, 언제 빼냐, 이제. 팔십 가려고 하면은, 씨, 팔 킬로그램 빼야 돼. 십 킬로그램면은 진짜 한 달에도 빼기 힘든데, 이제. 큰일 났네.
팔십 가려면 몇 킬로 빼야 된다고요?
팔 킬로그램.
십칠 킬로, 십팔 킬로.
팔십 대.
오?
아직, 아, <laughs> 아직 그거 안 벗어났구만, 내시경에.
아, 세 번 다 했어요.
아직 똥이 안 찼네. 네. 아직.